오늘 말씀의 제목은 은밀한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은밀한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여기 일 절에 아람 왕의 군대장관 나아만은 그의 주인 앞에 크고 존귀한 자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그에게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음이니라. 그는 큰 용사이나 나병 환자더라 그랬습니다. 나아만 그 장군에 대한 이야기는 교회 오래 다닌 분들은 여러 번 다 들었을 겁니다. 이 나아만 대장은 아람 나라의 그 유명한 공신이었습니다. 아람 나라는 지금의 그 시리아입니다. 그 당시에 상당히 그 고대 시대 때 큰 나라였는데, 그 아시리아가 쳐들어왔을 때 이 아람 장군이 출전해서 많은 공을 세워서 그 나라를 지켰습니다. 어, 그래서 아주 그 왕이 귀중히 여기는 그런 장군인데, 이 불치병, 당시에 불치병인 문둥병이 걸렸어요. 나병, 나병이라고 그러고 요새는 이제 한센병이라고 그러는데, 이 당시는 이 불치병, 문둥병이 걸리면은 뭐 약이 없습니다. 그냥 걸리면은 막 썩어 들어가는, 몸이 썩어 들어가는, 살이 썩어 들어가는, 고름이 질질 나는 그런 무서운 병인데, 그냥 앓다가 죽는 수밖에 없어요. 그 아무리 치료하려 해도 치료가 되지를 않습니다. 그럴 때 아람의 그 청년들이 떼를 지어서 어, 이스라엘 소녀 하나를 납치해가지고 그 나아만 장군의 집에 종으로 줍니다. 삼 절에 그의 여주인에게 이르되 우리 주인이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서 계셨다면 좋겠나이다. 그가 그 나병을 고치리다 하는지라. 이 이스라엘에서 포로 잡혀온 그 어린 그 소녀가 사마리아에 가면은 그 문둥병을 고칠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어린 소녀 여종은 그 포로로 잡혀와서 그 나아만 대장의 집에서 지금 이제 수종 들면서 살고 있어요. 종살이 하면서. 그래서 이 포로로 잡혀온 데다가 희망도 보이지 않고 또 종이고 본토에 돌아갈 희망도 없고 또 이 아람 나라는 이스라엘의 적국입니다. 그래서 원망도 할 수 있고 참 불만도 가질 수 있고 참 불쌍하고 가련한 그런 소녀인데, 이 나아만 대장이 그 아내에게 말하기를 우리 주인이 사마리아에 있는 그 엘리사 선지자에 가면은 그 문둥병을 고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말해주는 겁니다.
근데 이 어린 소녀 여종이 그동안에 그 신뢰를 많이 쌓았어요. 그 집에서 열심히 일하고 착실하게 하고 거짓말도 안 하고 참 팥을 콩이라 해도 믿을 만큼 그렇게 신임이 두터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그 나만 장군이 문둥에 들었다는 것을 다 비밀로 하고 이랬는데 이것을 엿듣고 이렇게 간섭을 하면은 참으로 그 참 매맞을 일인데 이게 담대하게 이런 우리나라에 가면은 그 고칠 수 있는 선지자가 있다고 그러니까 귀가 번쩍 뜨였던 거예요. 그래서 자세히 그 말을 듣고 어 자기 남편 나만 장군에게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 이스라엘 나라에 선지자가 계시니까 그 선지자가 문둥병을 고칠 수 있답니다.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 지금까지 겪어보니까 이 아이가 무책임 말은 하지 않는 아이입니다. 하니까 나만 대장이 그 말을 듣고 자기 왕에게 가서 보고를 합니다. 내가 사실은 이런 좀 나병이 걸렸는데 저 이스라엘 나라에 가면은 고칠 수 있답니다. 그러니까 그 자기 참 그 둘도 없는 그 장군이 지금 불치병에 걸렸는데 병을 고칠 수 있다고 그러니까 자기가 왕이 직접 친서를 써주고 편지를 써주고 또 사절단을 꾸리라 해가지고 많은 선물을 준비해서 이제 그 이스라엘 나라로 보내는 겁니다. 은금과 옷 등 말에 실려가지고 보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이 대신을 당신 왕에게 보내니까 이 나만 장군의 병을 고쳐주십시오 편지를 썼어요. 한 십억 상당 정도 될 겁니다. 큰 많은 선물을 해가지고 막 마차에다 싣고 말에다 싣고 해서 이제 가는 거예요. 이 편지를 육 절에 있어요. 이스라엘 왕에게 그 글을 전하니 일렀으되 내가 내 신하 나아만을 당신에게 보내오니 이 글이 당신에게 이르거든 당신은 그의 나병을 고쳐주소서. 간단하게 딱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이 편지를 쓸 때 요긴하게 이렇게 간단하게, 간단하면서도 간결하게 뜻을 딱 정, 이렇게 전할 수 있는, 그렇게 할 수 있는 게 좀, 어, 중요합니다. 그 이스라엘 왕이 그 편지를 보고 이게 기가 막혔어요. 그래서 막 옷을 찢고 안절부절합니다. 이거 이상하다. 어떻게 내가 뭐 이런 것은 하나님이나 할 수 있는데 나한테 이런 이 문둥병을 고쳐달라 하느냐. 이거 괜히 공연히 트집 잡아가지고 우리를 멸망시키려고 하는 그런 꼬투리 잡으려고 하는 거 아니냐 하면서 막 신하들 다 불러가지고 회의를 하고 걱정이 돼가지고 뭐 식음을 전폐하고 야단이 났어요.
칠 절에 그 보면 이스라엘 왕이 그글을 읽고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내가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하나님이냐? 그가 어찌하여 사람을 내게로 보내 그의 나병을 고치라 하느냐? 너희는 깊이 생각하고 저 왕이 틈을 타서 나와 더불어 시비하려 함인 줄 알라 하니라. 너희들 이거 이거 잘 검토해 보라는 거예요. 이거 어쩐 일인지. 이 참, 이 이스라엘 나라는 하나님을 믿는 그런 나라입니다. 그런데 이 이방, 이방 나라 하나님을 안 믿는 그런 그 아람 나라에서 지금 병 고쳐달라고 왔는데, 이방인은 지금 병을 고칠 수 있다고 지금 찾아왔는데, 이 하나님을 정작 믿는다는 이 이스라엘 왕은 이건 고칠 수 없는 병이다. 안 믿는 거예요. 믿으면서도 안 믿는 거예요, 이게. 어느 개척교회에서 그 지하에 카바레가 있었대요. 그래서 맨날 거기서 막 쿵짝쿵짝거리고 시끄러워서 예배도 드릴 수 없고 이러니까 맨날 그 기도했대요. 그 교회에서. 저 카바레 불이 나가지고 저 망하게 해주십시오, 제발. 계속 기도했는데 진짜 이 불이 나가지고 홀랑 타가지고 그 카바레가 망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카바레 사장이 그 기도하는 소리를 들었기 때문에 이제 경찰에다 고소를 했어요. 이게 실제 있는 사건이에요. 실제 있었던 사건이에요. 제가 그걸 담당했던 그 조사관이 저하고 잘 친한 사람이어서 이야기를 들었는데, 고소가 들어와가지고 이제 조사를 오랫동안 했대요. 뭐 이 말이 맞는 것 같고 자기도 저 말이 맞는 것 같고 한데, 그럼 누가 더 이게 믿음이 있는 거예요? 이 카바레 주인은 안 믿는 사람인데, 어, 기도해가지고 이 당신들이 기도하는, 교회에서 기도하는 바람에 지금 불이 나서 망했다 그러고, 아이, 거기 목사는, 아, 기도하다고, 그, 기도한다고 그런 일이 되느냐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고 이러더라는 거예요. 이게 누가 더 믿음 있는 게 이게. 이런 식이죠, 지금. 지금. 음. 근데 이게 나아만 장군이 하나님의 일을 신앙적으로 해결해야 될 문제를 그 어떤 백이나 권세나 많은 선물을 가지고 와서 돈으로 해결해 보려고 하는 이게 잘못입니다. 이 소식을 엘리사 선지자가 듣고서 그렇게 놀랄 일 없습니다. 그 나아만 장군을 저에게 보내십시오 그랬어요. 그래서 왕이 그 나아만 대장을 엘리사에게 보내는 겁니다. 이 아람 나라에서 이스라엘 나라까지 오는 데는 백육십 킬로미터, 백육십 킬로미터를 달려왔어요. 그런데 또 거기다가 이제 왕궁에다가 엘리사 선지자를 다 불러다 놓고 대기시켜 놓고 자기 병을 고쳐줄 줄 알았는데 그리 또 보내는 거예요. 엘리사 집, 집으로 가라고 그래요. 몇십 킬로 또 갔어요. 그래서 거기 당도했는데 구 절에 나아만이 이제 말들과 병거들을 거느리고 이르러 엘리사의 집문에 딱 섰어요. 섰는데 내다보지도 않고 사환을 내보내가지고 저기 가다가 요단강에 가가지고 일곱 번 목욕을 하십시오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아람, 아람 나라의 그 나아만 장군 기가 막히는 거예요. 아, 자기 참, 음? 누가 자기한테는 감히 그렇게 대할 수 없는 사람인데 자기가 문전박대하고 이거 저 요단강에 가서 일곱 번 목욕을 하라고 그러니까 기가 막힌 거예요. 당장에 버-, 버선발 먹고 쫓아나와가지고 절을 하고 어서 오십시오 하고 들어오시라 그러고 막, 응? 이방 종교같이 뭐, 응? 이단, 이단같이 뭐 떠들썩하게 막 두드리고 뭐 안수기도 하고 뭐 안찰기도 하면서 이렇게 해서 막, 음, 고쳐줄 줄 알았는데 뭐 너무 쉬, 쉬운 말을 하니까 저 요단강에 가서 일곱 번 목욕을 시키라 그러니까 우리 이 믿는 생활 이게 그렇습니다. 이 교회 나와서 믿으면은 그냥 예수 믿으면은 모든 과거, 현재, 미래 죄가 다 용서가 되고 천국 간다 그러니까 이 믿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렇게 쉬운 방법이 어디 있습니까? 어떤 사람 전도하니까는 아, 너무 죄를 많이 졌다는 건 너무 죄를 많이 져가지고 뭐 무슨 죄를 많이 지고 뭐 장사하다가 뭐 쌀 장사를 했는데 뭐 쌀을 사가지고 속여 먹으려고 뭐 이 대박을 목공소에 가서 작게 좀 작게 만들어가지고 거기다 해가지고 돌 벌고 뭐 어디 가서 뭘 하고 나쁜 짓을 엄청나게 많이 해가지고 내가 이게 도저히 나는 교회 나갈 수 없습니다. 아, 그런 거 필요 없습니다. 그냥 예수, 예수의 십자가와 부활만 믿으면은 다 과거, 현재, 미래 용서도 되고 다 구원받습니다. 걱정 말고 나오십시오 해도 아, 안 된다는 건 난 죄가 너무 많다는 거예요. 오히려 이런 분이 더 구원받을 확률이 큽니다. 그렇게 자기 죄를 무섭게 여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런 분들이라도 계속 실망하지 말고 계속 권면을 해야 돼요. 그래서, 어, 아, 우리나라에도 강이 이 요단강보다 더 좋은 강이 얼마든지 있고, 응? 그런데 뭐 거기 가서 씻으라 그러냐. 가자! 돌아가자! 하고 열받아가지고 이제 막 돌아가려고 그래요. 근데 그때 이제 부하 중에 아주 좀 깨어있는 사람이 있었던 건가 봐요. 아, 대장님 그럴 필요 뭐 있습니까? 지금 이거 불치병인데, 이 약도 없는 병인데, 믿지야 본전이다 한번 해보십시다. 해가지고, 음, 그 말을 이제 나아만 장군이 받아들여서 그 요단강에 가서 일곱 번 목욕을 했, 했어요. 하니까는 깨끗이 나서, 나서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 나아만 장군이 거기서 거꾸로진 겁니다. 아, 과연 이 하나님이라는 신이 살아계시는구나. 이게 뭐 불치병이고 약도 없는 병인데 이게 낫는구나 하고서 이제 다시 엘리사 선지자를 찾아온 겁니다. 이 노하고 분한 마음은 자기만 손해예요. 야고보서 일 장 이십 절에 사람이 노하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야 되겠게 그렇게 만드신 거예요. 지금 이 나아만을 구원시키기 위해서, 문둥병이 걸리기 위해서, 또 엘리사를 찾아오기 위해서 이렇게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키고 있는 것입니다. 또 그 어린 소녀를 갖다가 포로 잡히게 해서 그 나아만 장군의 그 거기 식무로 들어가게 해서 또 그런 사마리아에 가면은 그 문둥병을 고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게 한 것도 다 이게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우리가 이 현실 현실에서 어 뭐 포로로 잡혀갔다든지 아주 힘든 일이 생겼을 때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는가 이렇게 하지 말고 그 현실 현실에서 어 하나님의 섭리가 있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그 나아만 장군에게 그 자기가 들은 대로 그 말을 전한 겁니다. 전, 말하자면 전도를 한 거죠. 그러니까 그 말이 들어서 이 나아만 장군이 이스라엘을 찾아오게 된 겁니다. 요단강은 거리도 오십 킬로미터나 떨어진 곳이에요. 그래서 어, 씻으니까 아, 이렇게 문둥병이 고쳐졌습니다. 이 문둥병은 죄를 상징하는 겁니다. 이 우리가 문둥병 같은 이, 이런 죄가 있는데 이것은 이 말씀의 물, 성령의 물로 씻어야만 고쳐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고쳐주니까 어, 고마우니까 그 선물을 저한테 이제 주물을 주려고 그랬는데 엘리사가 안 받는 겁니다. 엘리사가 안 받으니까 그, 그 종 게하시, 게하시가 그걸 보고서 이제 잘 가라고 이별하고 이제 가는데 뒤에 쫓아간 거예요. 쫓아가가지고 쫓아가고 왜 이렇게 왜 쩐 일이지 하니까 거짓말을 하는 거예요. 이 게하시가. 우리 주인께서 선지생도 두 사람이 산골에서 공부하고 있는데 어려우니까 은 두 달란트가 옷, 옷 두 벌만 좀 보내달라고 한다니까 나아만 장군이 그렇지 않아도 미안하게 생각하는데 이 문둥병을 고쳐줬는데 그냥 올라니까 미안한데 따라와서 그, 그런 말 하니까 잔뜩 줬어요. 여기 보면은 오늘 본문에 보면은 사환 둘을 따라오게 해가지고 거기다 이제 주었는데 집에 자기 집에 다 가까이 와가지고 그걸 싹 받아가지고 자기 집에 감췄다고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자기 선생 스승 엘리사한테 찾아가서 너 지금 어디 갔다 오느냐 하니까 아무데도 안 갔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은 의복이나 은금이나 남종이나 여종이나 탐할 때가 아닌데 그걸 탐하느냐 책망을 했어요. 지금 때, 지금은 받을 때가 아니다 이 말이에요.
지금 뭐 목회자가 사례비를 받아야 되지만은 지금은 받을 때가 아니다 이 말이야. 아니다. 지금은 지금 나만을 지금 그 전도해가지고 간신히 지금 하나님을 믿게 만들어 놨는데 지금은 아니다 하는 거예요. 나만의 구원을 위해서는 하나님께 감사해야 되는데, 감사하는 마음을 갖게 하는데 지금 싹을 받는 것은 안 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연보를 강요하는 것은 안 되는 거예요. 신앙이 자라나면은 자발적으로 하게 됩니다. 체험하면은 자발적으로 하게 돼요. 신앙이 커지면은. 근데 이 거짓말을 하고서 욕심으로 이렇게 그 나아만 장군에게 그 은금이나 이런 것을, 의복이나 이런 걸 받음으로 인해 가지고 너는 이제 문둥병이 걸릴 거다. 나아만 장군한테 걸렸던 문둥병이 게하시한테 들려가지고 대대로 이렇게 문둥병이 걸리게 됐습니다. 이 문둥병 같은 죄는, 죄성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만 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수, 약은 뭐냐? 순종의 약이에요. 순종의 약. 요단강에 가서 일곱 번 몸을 씻어라. 그 말씀이 떨어졌을 때 그대로 순종하니까 나섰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도 맹인을 고쳐줄 때 침을 뱉어가지고 뭐 흙, 흙을 묻혀가지고 그 맹인의 눈에다 발라주면서 실로암 못에 가서 씻어라 그랬어요. 근데 이 맹인이 얼마나 불만을 가질 수 있죠. 아, 고쳐주려면 그냥 고쳐줄 것이지 왜 침을 뱉어가지고 흙을 눈에다 바릅니까? 즉 말하자면 예수 믿었는데 왜 더 악, 이렇게 나쁜 결과가 지금 오고 있습니까? 이 말이나 똑같아요. 근데 이 맹인이 실로암 못에 가서 씻었어요. 아무 그 불만도 안 하고 씻으니까 나섰다. 여기서 침이 약인가 무슨 흙이 약인가, 그 약이 아니고 순종한 게 약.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할 때 그 순종한 게 약입니다. 순종하는가 하는가 안 하는가 보려고 지금 예수님이 그렇게 하신 거예요. 완전 순종. 몸을 일곱 번 씻었다는 것은 완전 순종을 가리키는 겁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은 은밀히 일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사람 보기에는 뭐 간판이 높고 유명한 큰 교회 목사가 되고 유명한 부흥사가 되고 이래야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것 같지만은 이 이스라엘 나라에서 포로 잡혀온 어린 소녀가 이렇게 자기 배운 대로 들은 대로 하나님 말씀을 전할 때 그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은 역사하시는 겁니다. 또박또박 한 걸음 한 걸음 이렇게 하나님의 그 말씀에 순종하는 그걸 가지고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일하시는 것입니다. 또 믿는 가운데 일어난 일은 이 결과가 좋게 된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큰 사람만 이용하는 것이 아니고 보잘것없는 나를 쓰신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런데 이 나아만이 이제 고침을 받고 나서 돌아갈 때 흙을 가지고 왔어요. 흙을. 흙을 두, 두 수레에 실어가지고 이렇게 갔습니다.
이것은 신앙적이 아니고 미신적입니다. 이 신령한 은혜를 받고 나서 그것으로 감사하려 하지 않고 이 눈에 보이는 흙을 가지고 가서 거기서 거기, 그걸 가지고 제사를 지내라고 해요. 거기 자기 나라 가가 돌아가가지고. 아직 이 나아만이 아직도 미신적인 신앙이에요. 하나님의 눈으로 볼 수가 없으며 하나님의 은사는 보이지 않는 것인데, 나아만 장군은 병을 고치고 돌아갔지만은 그렇게 감탄해서 하나님을 알았지만은 아직 우상을 버리지 못하는 겁니다. 이 가진 것을 부인하지 못하면 하늘나라에 가지 못한다고 그랬어요. 온전한 행위라야 구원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라도 이것 때문에 못 따라간다면 못 따라, 못 가는 거예요. 여기 저 나아만이 자기가 이렇게 하는 것을 그, 그 변명을 여기 하고 있는 게 있어요. 여기 십팔 절에 보면은 오직 한 가지 일이 있사오니 여호와께서 당신의 종을 용서하시기를 원하나이다. 곧 내 주인께서 림몬의 신당에 들어가 거기서 경배하며 그가 내 손을 의지하심에 내가 림몬의 신당에서 몸을 굽히오니 내가 림몬의 신당에서 몸을 굽힐 때에 여호와께서 이 일에 대하여 당신의 종을 용서하시기를 원하나이다. 내가 이 나만 이 장군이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하나님을 믿는 나라가 아니고 우상 숭배하는 그런 나라이기 때문에 할 수 없이 내 직책 때문에, 내 직업 때문에 거기 그런 림몬의 신당, 이방 신당에 가서 절을 할 수밖에 없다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그럴 때 여호와께서 이 일에 대하여 당신의 종을 용서하여 주시기를 원하나이다. 이 양심의 가책이 찔리는 겁니다. 그때 이 엘리야가 평안히 가라 그랬어요. 평안히 가라. 그거 책망하지 않았습니다. 평안히 가라. 아직 너는 그 정도의 신앙밖에 안 되기 때문에 어, 나중에 이제 깨닫게 될 날이 올 테니까 평안히 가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 그 우리가 이 이단적인 이런 걸 조심해야 돼요. 이단. 이단이 엄청나게 많아요. 신천지, 뭐, 이만희, 하나님의 교회 이쪽에 큰 건물 있는 거, 대순진리회도 저 건너편에 있죠. 뭐, 몰몬교도 있죠. 여호와 증인도 저쪽에 아라동에 가면 또 있죠. 구원파도 있죠. 이런 것들을 아주 조심해야 돼요. 신천지 이만희 지금 구십 살이 다 돼가는데 자기가 영생한다는 거예요. 영생. 영생하면 뭘 영생해요? 이제 몇, 얼마 있으면 이제 죽을 건데. 그걸 또 따라가는 사람들이 참 한심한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그 미혹의 영이 무섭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그 길이 잘못된 줄을 알면 즉시 끊어버리고 바른 길을 찾으면 찾게 됩니다. 다니엘이 왕의 집며 포도주를 먹지 않으려고 작정하니까 그 길이 열렸어요.
베드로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그 제자들에게 옷을 팔아 검을 사라고 하니까 베드로가 검 두 자리를 내놓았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족하다, 족하다 그랬어요. 예수님께서 옷을 팔아 검을 사라는 것은 영적 무장을 하라는 말인데, 예수, 베드로는 실제 검으로 알았으므로 칼로 알았기 때문에 현재 그만큼 알면 족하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엘리사는 나만의 신앙이 그 정도이기 때문에 지금은 그 말 알았으면 됐다던 뜻에서 평안히 가라 그렇게 했습니다. 우상을 섬겨도, 섬겨도 된다 그 말이 아니에요. 근데 이 게하시, 엘리사의 종 게하시가 잘못한 것은 첫째는 하나님의 영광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그가 물질을 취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이 어떻게 될 것인가 그거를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둘째는 자기 스승에 대해서 바로 할 생각을 하지 않았어요. 물질보다 스승에 대한 바른 태도가 더 중요한 것이에요. 수제자니까 그 엘리사 선지자가 많이 배웠겠죠. 그러니까 여기 말하는 걸 보면은 엘리사가 말하는 거하고 비슷한 말을 하고 있어요. 내가 맹세한다, 맹세한다 그랬어요. 근데 말은 그렇게 하면서도 뒷구멍에서 이렇게 뇌물을 받는 겁니다. 스승의 뜻을 어긴 겁니다. 셋째는 게하시가 엘리사가 하나님의 뜻대로 바로 하는 줄을 몰랐어요. 다른 사람들은 다 엘리사가 바로 하는 줄을 하나님 뜻대로 하는 줄 아는데 게하시는 정작 수제자면서도 엘리사의 처사가 잘못됐고 자기 생각이 바른 줄 알았어요. 아, 이거 저 병 고쳐줬으면, 불치병 고쳐줬으면 그 저 애물 주면 받았다가 그 신학교 하는데 어려운데 거기서 운영비로 쓰면 될 텐데 그걸 왜 안 받느냐 이렇게 교만한 마음을 가지고 불만을 가졌던 겁니다. 그래서 이 요단강에서 목욕을 하게 해서 설득해서 병을 낫게 했지만은 게하시는 스승이 해놓은 것을 다 망치고 말았습니다. 넷째는 자기 양심을 속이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이 양심을 지키고 진실한 것이 물질을 얻는 것보다 더 중요합니다. 아, 물질이 아무리 많아도 양심을 어기고 속이면은 망하는 것입니다. 잠언 십이 장 십구 절에 진실한 입술은 영원히 보존되거니와 거짓 혀는 눈 깜짝일 동안만 있을 뿐이다 그랬어요. 잠언 이십일 장 육 절에는 속이는 말로 재물을 모으는 것은 죽음을 구하는 것이다. 곧 불려다니는 안개니라 그랬습니다. 다섯째는 나아만의 영적 문제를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나아만은 엘리사에 대해서 감사한 마음과 큰 은혜를 받았어요. 감격했어요. 또 엘리사가 예물을 사양한 데 대해서도 아주 훌륭하게 생각했어요. 돌아갔어요.
참 정말 하나님의 종이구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게하시는 가가지고 엘리사의 이름으로 물질을 구했으니까 나아만이 엘리사를 어떻게 생각했겠어요? 아이, 그러면 그렇지 뭐 하고 어, 속으로 그랬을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엘리사에 대한 의구심이 생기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하는 마음조차 감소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즉 나아만의 신앙심에 막대한 타격을 줬어요. 그래서 이 물질보다 사람 사는 것이, 사람의 영이 사는 것이 더 크고 중요합니다. 여섯째는 아람이, 아람 나라가 이스라엘을 어떻게 대할 것인가를 생각하지 않았어요. 이 국제간의 문제가 되어 있는데 지금 게하시가 이런 과오를 범했기 때문에 문둥병이 걸려가지고 그의 말로가 아주 비참하게 되었습니다. 이 하나님의 나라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이 탐심을 따라가는 자는 끝내는 이 멸망의 구렁텅이에 빠지게 된다는 이런 교훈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